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 분석할 노래는 정서주 양이 부른 슬픈 우연입니다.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그리고 마디마디 쉼표가 있어요. 이렇게 쉼표로 시작하는 노래들은 항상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왜 까마귀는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을까요? 까마귀는 온몸을 울려서 통발성을 하기 때문이죠. 사람도 온몸을 동시에 울리는 통발성을 하게 되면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무병장수할 수 있어요. 노래의 비밀을 보시면 통발성을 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터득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을 보세요. 그리고 첫 소절이 이제 저음으로 시작하죠. 아랫솔로 딱 받쳐주고 나서 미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다섯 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 도약음 처리를 부드럽게 잘해줘야 돼요.
바람이 꽃잎을 스쳐가듯이 소리 없이 만난 그 사람, 한때는 미치도록 사랑한 사람, 아무 말 하지 못했다.
그런데 서주양은 바람이 할 때 람이, 바람이 꽃잎을, 이게 다섯 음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솔찬이 올라가요. 근데 덜 올라갔어. 그래서 음높이가 어정쩡해졌죠. 그러니까 음높이가 조금 낮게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꽃잎을, 이 대목을 지금 제대로 구사를 못하고 있는 거죠.
바람이 꽃잎을 스쳐가듯이,
그러니까 바람이 꽃잎을, 이 정도 바람이, 껑충 미로 올라가, 바람이 솔에서 미로, 아랫솔에서 미로 올라가는 거예요. 바람이 꽃잎을 스쳐가듯이, 이 정도 높이에요. 스쳐가듯이. 근데 조금 음이 어정쩡하죠. 제대로 못 올라가서 어정쩡해요.
바람이 꽃잎을 스쳐가듯이 소리 없이 만난 그 사람.
그리고 소리 없이 만난 그 사람, 이 부분도 소리 없에서 이로 두 음이 올라가잖아요. 제대로 안 올라갔어. 소리 없이 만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거기가 좀 어정쩡하죠. 음이 제대로 안 올라가서 소리 없이 만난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으로 올라가잖아요. 그 사람. 근데 제대로 안 올라가서 음이 어정쩡하고 말았단 말이죠.
소리 없이 만난 그 사람.
그러니까 음정을 지금 제대로 구사를 못하고 있다. 음 높이를 좀 낮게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왜 이렇게 노래를 하지? 원래 서주양이 음정 박자를 잘 맞추는데 너무 낮은 음 높이를 지금 제대로 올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별로 높은 음도 아닌데 왜 이럴까? 뭔가 좀 하여튼 좀 이상해요.
한때는 미치도록 사랑한 사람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한 구절을 지금 세 토막을 내서 하고 있어요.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아니고 그냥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이건 당연히 한 구절이니까 하나로 이어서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그거를 못하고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무 말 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노래를 지금 섬세한 컨트롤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한때는 미치도록 사랑한 사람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여기서 끊을 이유가 없어요. 아무 말 하지 못했다. 예, 이렇게 하나로 딱 연결시켜줘야 훨씬 더 노래의 느낌이 산다니까요. 이렇게 중간에 함부로 뚝뚝 끊어버리면 숨이 짧아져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사랑은 못하려 했나 이리 짧게 스쳐간 것을. 사랑은 못하려 했나 뒷모습만 바라볼 것을.
예, 사랑은 못하러 했나. 예, 이 대목은 그 세 번째 소절은 다음 소절하고 네 번째 소절하고 똑같아요. 음정 박자가 완전 똑같죠. 예, 가사만 틀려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똑같이 해주면 돼요. 똑같은 리듬이니까. 사랑은 못하러 했나. 사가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여리게 해주고, 랑은 한 박자 반 세게 해주고, 그 뒤에 8분음표가 받쳐주죠. 거기는 여리게 해주고, 랑만 세게 해주면 돼요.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 대목은 그 서주양이 아주 잘했어요. 잘했는데 그 이리 짧게 스쳐갈 것을 하고 뒷모습만 바라볼 것을 하고 똑같단 말이죠. 똑같은데 뒷모습만 끊고 바라볼 것을 이렇게 했어요. 끊지 않고 이어줘야 돼요. 여기는 한 구절이기 때문에 항상 한 구절을 항상 한 묶음으로 이어줘야 된다. 예, 그게 원칙이에요. 예, 쉼표가 없는 이상 항상 중간에 막 끊어버리면 안 돼요.
사랑은 못하려 했나 이리 짧게 스쳐갈 것을. 사랑은 못하려 했나 뒷모습만 바라볼 것을.
사랑은 못하러 했나 이리 짧게 스쳐갈 것을. 사랑은 못하러 했나 뒷모습만 바라볼 것을. 아셨죠? 뒷모습만 바라볼 것을, 이 부분이 조금 박자가 좀 까다롭긴 해요. 뒷모습만 바라볼 것을 16분음표가 있고 또 그 반박자 반, 볼이 반박자 반이고 이렇게 돼서 조금 박자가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전체적으로 이어서 해주는 게 원칙이다. 그런 얘기죠.
부모는 하루는 잊어요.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네, 마지막 소절이죠. 마지막 소절도 저음으로 시작해요. 여리게 저음으로. 슬픈 오까지가 껑충껑충 올라가죠. 예, 슬픈 오늘 계속 올라가요. 예, 그리고 그런데 서주양은 슬픈 오늘 제대로 음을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서 뭉구적거리는 느낌이죠. 예. 아무튼 음이 잘 안 맞다. 음높이가 안 맞다. 그런 얘기죠. 하루는 잊어요 할 때 하루는 잊어요. 당연히 여섯 자 여섯 자 예, 하나로 이어줘야 되죠. 근데 하루는 잊어요. 이렇게 끊었어요. 하루는을. 끊으면 안 돼. 당연히 연결시켜줘야지.
오늘 하루는 잊어요.
그리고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여기도 한 묶음으로 한 구절이니까. 그런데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이런 식으로 세 토막을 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지금 이런 습관을 들이면 안 돼요. 왜 노래를 중간에 뚝뚝 끊어? 쉼표도 없는데. 예, 당연히 하나로 연결시켜서 해줘야지. 그러니까 지금 코치를 제대로 못 받고 있는 거야. 이런 걸 코치를 해줘야지. 뭘 코치를 해 도대체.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슬픈 오늘 이렇게 올라간다고. 슬픈 오늘 하루는 잊어요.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여기도 가슴 속에 지워야 해요. 하나로 연결시켜줘야 된다고. 중간에 뚝뚝 끊어버리면 박자가 안 맞아. 에이, 참. 서주양이 지금 노래를 기가 막히게 잘할 수 있는 자질을 갖고 태어났는데 그걸 지금 제대로 못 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노래는 특히도 음정도 좀 음높이가 제대로 안 맞고 또 이렇게 툭툭 끊어가지고 하는 곳이 몇 군데 있었죠. 그래서 서주양이 좀 노래가 연습이 덜 됐을 수도 있죠. 그런데 아무튼 음높이가 음정이 안 맞는 것은 큰 문제거든. 이런 걸 빨리 캐치하고 얼른 고쳐야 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